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진 총 몇 번이라 그랬죠? 진친 게 44번입니다. 42번, 42번입니다. 그래서 이 42번에 지금 요단을 건너가지고 첫 번째, 그러니까 이제 요단 40년째 끝나는 때, 그래서 거기에서 새로 유월절을 시작하는 그때까지 그 진친 곳 다 해서 그게 42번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림마까지 살펴봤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가지고 14번 진을 쳐갖고 이제 림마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 백성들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오직 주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특별히 잘한 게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보내주셔갖고 우리를 구원하듯이 모세를 보내주셔서 구원하시고 홍해를 건너듯이 거듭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오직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에서 나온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구속의 은혜로, 그러니까 저 시내산에 올라가서 성막을 짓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 성막을 통해서 사실은 언약의 피에 대해서 우리가 못 지킬 걸 하나님 다 아세요. 그러니까 성막을 짓고 성막에서부터 나오는 그런 피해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준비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율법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만 그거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성막이 예수님을 더 잘 나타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 짐승의 피를 통해서 드리는 제사의 그 법도를 세워서 성막과 제사장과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제사의 양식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이 언약의 피로 맺은, 언약의 피 여러분 아시죠? 예. 언약의 피 얘기를 여러 번 드렸어요. 지금 이거 하면은 그냥 한 시간 다 가버리니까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고, 언약의 피 매정, 그러니까 뭐냐면 언약의 피라고 하는 건 우리의 피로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피값으로 갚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고 하는 언약의 피값을 우리가 받는, 우리의 피를 받는 것이 아니라 대속의 제물을 통해 짐승의 피를 통해서 받도록 하셨고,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도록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바로 성막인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가 동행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은혜 안에서 매일 살아가더라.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참지 못하고 40일 동안 성막에 대해서 다 식양을 다 배워오는 그 기간을 참지 못하고 범죄해갖고, 그때에 모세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아서 어쨌든 다시 회복돼서 성막을 짓고 출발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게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한 성도로서 쫙 세워지는 거예요. 근데 이 시내 광야를 떠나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그 길은 여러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냐 하면 구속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군사로서 세워져서 정복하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떻게 했어요? 정탐꾼을 보냈는데 가데스 바네아가 림마잖아. 우리가 바로 전 시간 림마를 떠나서 린몬 베레스에 이르렀다 그랬는데 이 림마가 가데스 바네아 정탐꾼 보낸 곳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정탐꾼을 딱 보냈는데 정탐꾼이 갔다가 돌아와 가지고는 말이야, 못 간다 그러니까 다 못 간다 그러고 난리가 났어. 그래갖고 림마에서 하나님이 림마의 뜻이 뭐라 그랬죠? 묶어놨다라고 하는 뜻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로뎀나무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묶어놨다고 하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갖다가 거기에다가 확 묶어놓으신 거예요. 이게 뭐에 묶였냐? 그 뭐냐 하면 그들이 야, 우리는 이 광야에서 다 죽게 생겼고 우리의 처자들은 사로잡히게 생겼으니 괜히 싸움 걸지 말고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는데 그 말에 묶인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그 성인으로는 전부 다 광야에서 죽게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에 묶어놨고. 그러니까 여러분 입을 이렇게 해보세요. 예, 말 조심하자. 예, 해보셔. 그냥 말 조심하자. 할렐루야. 그 말이 우리를 묶는 거야. 우리의 인생을. 어? 말은 뭐라 그랬어요? 생에 수레바퀴를 태우는 불과 같다 그랬잖아.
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에 묶어놓고 대신에 또 하나님도 어디에 묶였냐 하면 언약에 묶어놓으신 거예요. 자기 자신을. 그래서 다 멸망시키는 게 아니고 들어가 준다 그랬잖아. 아브라함 자손에게 준다 그랬잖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다 약속하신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약속한 거. 그래서 20세 이하로 이제 다음 세대들이 거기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훈련받아서 40년 동안 훈련받은 결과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끔 하나님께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언약에 매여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할 때에 하나님이 또 사용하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모세의 중보기도예요. 모세가 세 번 40일 금식했다 그랬는데 그게 시내산에 올라가 갖고 언약 그 돌판을 받을 때 40일이고 또 금송아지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제 범죄해서 다 망하게 생겼을 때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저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40일 금식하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기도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에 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에 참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거기다 매놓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광야 40년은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2년 동안 여기에 오는데 2년이 걸렸기 때문에 만 2년 다 쓴 건 아니지만 2년이 걸렸기 때문에 횟수로 2년이니까 횟수로 38년이 남은 거예요. 38년 동안 광야에서 이제 헤매고 다녀야 돼. 그런데 그 기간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목자로 세우는 기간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사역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세대는 20세 이상으로 된 그런 성인의 세대는 그 기간 동안에 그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도록 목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그리고 그 자녀들은 그동안에 신앙을 배우고 자기네들도 자식을 낳을 거 아니야. 다음 세대에는 더 좋은 신앙으로 그들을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건 뭐냐 하면 이 실질적으로 이제 그 시내산에서 출발할 때가 민수기 시작이에요. 근데 시내산에서 출발할 때 민수기라고 하는 것은 군대의 숫자를 세서 간다는 얘기 아니야.
그런데 실질적으로 군대가 돼야 되는데, 아니 이제 막 훈련소 들어온 첫날에 용사가 되냔 말이에요. 부족한 투성이지. 그러니 광야 40년 동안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군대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다 드리면 린몬 베레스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 가데스, 우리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고 그러는데 가데스입니다. 거기가 정확한 명칭은 가데스예요. 가데스 이 정탐꾼을 보낸 여기서부터 좌측으로 해갖고 이렇게 바란광야예요, 여기가. 그런데 린몬 베레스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여기 30절 하스모나까지 이르는 요 25번째 진이거든요, 여기가. 여기까지 이르는 동안에 좌측으로 해갖고 바란 광야를 이렇게 돌아요. 그런데 요 바란 광야를 도는 동안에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교회로 세우신 거예요. 교회 공동체로. 그 말씀들, 그 단어의 뜻들을 쭉 살펴보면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38년 기간 동안에 돈 게 어디냐면 다시 가데스 근처로 와가지고 요번에는 우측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게 하신단 말이에요. 우측으로 쫙 돌게 하시는 게 그것이 이제 모세롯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호르산까지 33번째 진까지 이렇게 돌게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요때는 뭐냐 하면 교회로 세워진 성도들을 군사로 완전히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38년 동안 있었던 사건을 보면 민수기 14장 39절서부터 20장 13절까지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 38년 동안 있었던 사건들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사건이 일어났는지 잘 표현이 안 돼 있어요. 근데 그 38년 안에 어느 진 곳에서 그 일이 일어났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어쨌든 그 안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요 말씀을 이렇게 쭉 연구해 보니까 바란 광야에서 돌아다녔던 그 일들과 그 각 진의 원어의 뜻과 그때에 있었던 사건들을 딱 대입해 보니까 아, 그게 딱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떤 복음의 의미를 더 강하게 전달되는 그냥 그런 수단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세요. 그게 뭐냐면 그때 사건들을 또 우리가 다뤄야 되잖아. 근데 언제 일어난 사건인지 어느 진에 쳤을 때 일어난 사건인지 모르지만 하여간에 그걸 하나씩 쭉 대입해 보니까 이게 그 바란 광야에 있었던 그 진에서 12번 진인가 그렇게 되는데 그 진이랑 탁 맞아 떨어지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아, 요 진에서 요 사건이 있었다. 그렇게 정확하게 연결은 안 되지만 영적인 의미, 신앙적인 의미, 복음적인 의미에서는 그게 더 효과적이고 아주 정확하게 그 사건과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것들 여러분이 보면 너무 신기하게 그렇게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쪽 신광야라고 하는 좌측, 우측으로 또 돌았다 그랬잖아요. 38년 중에 이쪽으로 한 바퀴 돌고 좌측으로 한 바퀴 돌고 우측으로 한 바퀴 돌았다 그랬잖아요. 그 우측으로 한 바퀴 돈 것은 전신갑주의 그 의미랑 이렇게 연결해 보니까 너무 잘 맞아. 그래갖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앞으로 여러분 설명을 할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오늘 바쁜데 이거 린몬 베레스 뭐 정확하게 다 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못 나가더라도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미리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제 15번째인데 33번째까지에 있는 진들을 통해서 우리가 쭉 나갈 건데 이걸 지금 미리 얘기를 해놔야 돼. 근데 목사님 이렇게 목사님 설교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요때의 사건이랑 이게 정확하게 요때의 그 일어난 사건이랑 요 진친 곳이랑 맞아떨어지지 않던데요. 그거 그렇지 않던데요. 네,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지 아닌지는 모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나 복음의 의미로는 아주 정확하게 맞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설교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라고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에는 그걸 가지고 시비 삼거나 문제 삼을 사람이 없어, 사실은. 그런데 제가 이거를 방송을 하다 보니까 또 누군가 들었을 때 이렇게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신학자나 아니면은 무슨 좀 많이 이렇게 성경을 연구한 사람들 중에서 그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미리 얘기해야지 나중에 얘기 듣고 난 다음에 얘기하면 변명처럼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앞으로 이제 바란 광야 도는 거. 그래서 15번서부터 25번째까지 하스모나까지 있는 여기를 통해서는 민수기 14장서부터 20장까지에 있는 사건들과 연결해서 그 사건도 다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아멘 하신 건 이해하신 거야. 그렇죠? 예. 자, 그럼 나가겠습니다. 오늘 린몬 베레스란 말이에요. 린몬 베레스. 이건 뭐냐면 갈라진 석류. 림몬이라고 하는 건 석류를 얘기하고 베레스라고 하는 건 갈라졌다, 터졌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갈라진 석류를 얘기하는데 여기에서 뭐냐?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바란 광야를 도는 동안에는 교회를 세우는 거라 그랬잖아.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그러니까 성도들을 불러갖고 구원받은 성도들로 불러놨는데 모아놓고 보니까는 하나님의 군대가 안 된 거야. 다 각자 돌아가자 그러니까 모세의 말도 안 듣고, 이 지휘관의 말도 안 듣고 말이죠. 반란을 일으켜갖고 지네 마음에 좋은 대로, 소견에 좋은 대로 돌아가자 그러니 이게 말이 되냔 말이야. 그러니까 교회를 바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교회로 바로 세우고 좌측으로 돌 땐 신광야 좌측으로 돌 때에는 군사로 세운다 그랬어요. 훈련을 그렇게 받는다 그랬어요. 교회로 세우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린몬 베레스에서의 사건은 뭐냐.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말씀 신앙을 세우는 거예요. 첫 번째. 자, 우리 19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시작. 립마를 떠나 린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아멘. 아, 린몬 베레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림몬은 석류라 그랬고 또 베레스라고 하는 거는 터져 나왔다, 균열, 갈라진 틈. 그리고 이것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갈림길, 뭐 이렇게 여러분 보셔도 돼요. 근데 석류는요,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징이에요. 그 제사장의 옷에도 보면은 방울도 달고 석류도 장식했거든요. 석류로 장식했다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옷에 이렇게 밑에 보면 석류로 장식했잖아. 그렇게 했어요. 그냥 그렇게 알고 계셔요. 그 석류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데 석류 여러분 드셔보셨죠? 동그랗고 빨갛잖아. 안에 딱 열어보면 그 안에 씨들이 엄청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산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생명과 다산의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풍성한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번성하게 하시고. 참 이 땅에 좀 애들 안 낳아갖고 난리인데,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고, 그리고 뭐 우리 교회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예수 믿는 신앙이 부흥하고 다시 활기를 얻으면, 그러면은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도 풍성하게 사람들을 숫자를 늘려주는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좋은 거예요. 숫자가 늘어난다고 하는 건 좋은 거예요. 괜히 산아전책 한다 그러고 뭐 이렇게 그냥 우리가 잘난 척하고 말이죠. 애 뭐 하나만 나와도 뭐 삼천리 뭐 차고 넘친다 그러나 뭐 그죠? 그러니 오죽하면 말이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러다가 하나만 낳아 똑똑하게 기르자 그러다가 한 집 건너 하나 낳자고 그러다가 그냥 그렇게 그냥 건방을 떨다가 사실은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제가 목회 처음 나갔을 때가 저기 이제 개척교회 그 시작할 때 2000년인데 제가 그 수유동 있는데 강북구에 거기 그 이제 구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인구 센서스를 제가 조사를 싹 했어요. 싹 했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해보니까 애들이 줄고 있더라고. 학생들이 줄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아무도 얘기 안 해. 그때까지도 애들이 차고 넘치니까 애들 적게 낳아야 된다고 다들 그 얘기만 했어. 그래, 아동부 애들이 준다고 목사님들이, 그 큰 게 부목사님들이 그래요. 그래갖고 제가 그랬어요. 왜 주는지 아세요? 모른대. 애들 숫자가 적어요. 에이, 목사님, 전도사 지금, 에이, 전도사님, 그 말이 되냐고. 여러분, 아, 진짜 국가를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고 그때 만약에 진짜 지도자가 있었으면 그거 몰랐을까요? 그거 몰랐을까? 지금 당장만 생각해 신경을 안 쓴 거지. 저도 걱정이 되던데 그때 2000년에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전도사가 동네 도대체 어떻게 돼 있나 조사하는 걸 보고도 제가 아주 깜짝 놀랐는데 그 사람들이 그건 몰랐을까요? 아무도 얘기 안 하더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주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면 느는 거예요. 성령가 바로 그런 의미예요.
석류 번성하고 하나님 백성을 얘기하는데, 그런데 이 석류라고 하는 건 갈림길에 있는 거예요. 베레스라고 하는 건 터졌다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갈림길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무슨 갈림길이냐? 어떻게 해야 풍성한 이 번성 백성이 되냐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그랬잖아요. 번성하는 백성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번성 백성이 되고, 그 말씀 순종하지 않고 버리게 되면 그러면은 그건 터져버려. 석류가 터져버리면 먹지 못하고 버리는 거예요. 터진 석류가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쓸모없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은요, 다 석류의 모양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한쪽은 터진 석류고 한쪽은 정말 번성백성으로서 꽉 찬 실한 석류란 말이에요. 갈림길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복과 저주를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신명기 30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느니 내가 생명과 또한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다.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을 택하라. 할렐루야. 생명을 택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생명을 택하라고 하는 것이 뭐냐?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생명을 택하는 거냐? 20절 말씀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에 청종하고 또 그를 의지하라. 그래서 신명기 30장 20절 말씀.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생명을 택한다고 하는 복과 저주의 갈림길에 있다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복과 저주의 갈림길, 예? 린몬 베레스, 그 터진 석류냐? 아니면은 그것이 정말로 복을 받는 석류냐? 그래서 생명과 사망, 복을 받고 저주를 받고 둘 중 안에 정말 석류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백성이 될 거냐? 그래서 생명의 백성이 될 거냐? 아니면 저주받은 백성이 돼갖고 멸망받고 사망의 길을 갈 거냐? 복과 저주를 우리 앞에 놓으셨다는 거예요. 생명을 택하는 길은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방법이 뭐냐? 오늘 이 말씀을 찾아보시죠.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린몬 베레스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나머지 부분들은 그 사건이랑 연결되기 때문에 그것도 이렇게 그냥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30장 말씀이에요.
신명기 30장 19절 말씀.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 택하라는 거야. 생명을 택하는 것은 뭐냐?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거야. 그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방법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붙들고 생명을 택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꽉 붙잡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생명을 택하는 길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인 거예요. 내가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사랑하셨다 그랬잖아요. 일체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꽉 붙잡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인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 나가보면 이렇죠. 그의 말씀을 청종해라 그랬어요. 그의 말씀을 청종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사랑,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첫 번째라면 그 다음에 또 생명을 택하기 위해서 뭐냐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도를 청종하는 거예요. 그 복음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그 사랑을 보고 우리도 따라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청종한다고 하는 말 자체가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듣고 따라간다는 얘기야. 청종이라는 얘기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내가 참 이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의지가 필요해요. 지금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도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말씀이 뭐냐 하면은요, 그를 의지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를 의지해라.
그것은 주님의 인도를 믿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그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십자가의 도를 잘 마지막까지 따라가라는 거예요. 믿음과 신앙을 지켜나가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생명을 택하는 거예요. 린몬 베레스라고 하는 거, 바로 석류로서 하나님 백성 앞에는 복과 저주가 놓여져 있고, 거기서 우리 갈림길에서 성도들이 선택해야 될 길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에게 보여진 가장 큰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속의 은혜에 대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고, 그리고 그 말씀을 청종해서 십자가의 도의 복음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도록 다짐하고, 또 우리가 노력하고. 여러분 여기 솔직히 오늘 안 올 수도 있었잖아. 솔직히 그렇잖아요. 여러분 어느 때에는 되게 고민하잖아. 가긴 가야 되겠는데 오늘따라 고구마 심다가 해질 때까지도 모르고 심다가 말이지. 밥도 못 먹었는데 이거는 씻고 나올래니 고민이 되지. 오늘 그냥 못 간다고 그럴까? 간다 그럴까? 고민되잖아. 그래도 여러분 의지를 갖고 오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 받고 왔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어느 정도 그 의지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청종하는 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끝난다면 자기 의지. 그렇잖아요. 내 열심과 내 의로 구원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마지막 도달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배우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배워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생명의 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린몬 베레스에서 일어난 그 사건은, 린몬 베레스는 요 사건이 진짜 요때 이렇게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춰갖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2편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안에 정말 생명의 길을 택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